어이, 비켜! 이제부터 이 몸이 시작할 거니까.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너 망할 거다! 야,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쓸만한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때리고 부순다. 마음에 드는군. 기꺼이 채취해드리지. 더 좋은 물건 없어? 이건 뭘까?
창고로 가봐.
이 매그너스가 간다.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 이 정도면 충분해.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가자. 자, 간다. 받아보라고. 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잔챙이들.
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 자, 간다. 받아보라고. 죽고 나면 슬퍼해줄 놈 따윈 없어. 그런 게 남자의 인생이지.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감자? 한입거리지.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어차피 인생은 한 방이야. 죽을 것 같으면 죽어야지. 이건 볼까?
여기라고!
어딜 도망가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임무가...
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냐고!
아직 포기하긴 일러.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빈사 스킬을 확인해봐.
누군가가 실험
브레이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했어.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약한 놈은 도태되는 거야.
아이템을 준비해볼까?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자, 간다. 받아보라고! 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어서 가보자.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고작 들짐승 따위 좀 아플 거다!
빠져도 죽진 않겠군. 자, 간다. 받아보라고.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어딜 도망가려고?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아. 잔챙이들. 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 자, 간다. 받아보라고. 빠져도 죽진 않겠군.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새 금지 구역이
알파를 발견했어.
정도 의료보험 적용되나?
지정되었습니다.
앞에 차원의 팀이 있어.
기름 좀 채우고 갈까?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지역 곳곳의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위험한 거 아니야?
잠시 후 연구실이 폐쇄됩니다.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거 타지 않았을 거라고. 거기서 투닥거리고 있었나? 1분만 기다리라고. 자, 간다. 받아보라고. 잔챙이.
제법이잖아.
모든 지역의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변경될 예정이야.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대충 꿰매고 사는 거지 뭐. 병원도 별거 없어. 자, 간다. 받아보라고.
뿌숑 빠숑. Easy.
야,
Clear. 뿌숑 빠숑.
잔챙이들.
뿅. 뿅.
자, 그렇지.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자, 와라. 더 덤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병원도 이런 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라고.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조금 움직일까?
누군가가
없는 데 없나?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좀
장치 위에 올라서자.
참가했습니다.
재우고 갈까?
게임하기.
자, 간다. 받아보라고.
위치 조정.
너 마음을 거다. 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랜다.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재우고 갈까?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 자, 간다. 받아보라고.
거기서 투척거리고 있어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를 발견했어.
1분만 기다리라고. 글쎄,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 이제부터 전사를 만들러 가볼까? 자, 간다. 받아보라고. 이 녀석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그렇지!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참. 글쎄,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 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뿌숑 빠숑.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다 쓸어버릴 수 있어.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빠숑.
조용하구만. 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없어서 편한데.
Easy.
야, 간다.
Combo.
받아보라고.
Easy. 뿌숑 빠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Easy. Perfect.
어디 녀석 없나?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 대충 뭐든 나와라. 봐줘도 죽진 않겠군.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야, 간다.
Perfect.
받아보라고.
뿌숑 빠숑. Easy.
이 병원도 의료보험 적용되나?
Easy.
빠져도 죽진 않겠군. 자, 간다. 받아보라고.
게임이야.
대충 뭐든 나와라. 자, 받아보라고.
위치 조정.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빠져도 죽진 않겠군.
정확하게.
뿅. Full combo.
자, 간다.
뿅.
받아보라고. 좀 아플 거다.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Easy. 뿅.
이 병원도 의료보험 적용되나?
뿌숑 빠숑. Perfect.
자, 간다. 받아보라고. 그렇지. 그냥 들짐승 따위가.
조금 움직일까? 오차는 없어.
자, 간다. 받아보라고.
모든
라고.
좀 말좀 넣을까?
K, O, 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눈앞 깜짝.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정밀하게.
터미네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한 방이야.
게임 안에서
죽을 것 같으면 죽어야지. 약육강식의 세계에선 약탈은 일상이다.
게임 안에서 게임하기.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뿌숑 빠숑.
부품 몇 개면 금방 강해질 수 있는 게 내
Perfect.
자, 간다. 받아보라고. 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가 바로 매그너스다. 그래, 나와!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아무것도.
죽고 나면 슬퍼할 필요 따윈 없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런 게 남자의 인생이지. 잘 있으려나, 내 오토바이.
Easy. 콤보, 풀 콤보.
당장 나가야겠는데. 자, 간다. 받아보라고. 좀 아플 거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당장 나가야겠는데.
뿅. Easy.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구만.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아.
마지막 한 수만 남았어. 끝까지 집중해야 해.
빠숑, 빠숑. 뿅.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풀 콤보.
하루 종일 보물찾기군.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구만.
게임 안에서 게임하기.
기름 좀 채우고 갈까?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이제부터 전설을 만들러 가볼까? 자, 간다. 받아보라고.
배도 결국 핸들만 잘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당장 나가야겠는데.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잘 있어, 내 오토바이는.
곧 크로노스피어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빠숑.
자, 간다.
퍼펙트.
이걸 하고.
빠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뿅.
잠시 후 안전지대가 축소될 예정입니다.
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순 없다.